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딥스톤 무덤 레이드 후기 영상인데요. 처음 시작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딥스톤 레이드는 일 렘. 아, 참, 그런데 왜 일 렘이라 부르는 건가요? 일 렘이라고 부르는 게 편하기는 한데 어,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일단 일 렘은 가는 길 자체가 쉽진 않더라고요. 빛의 저편에서 공개된 유로파 맵에 보시면 매주 바뀌는 엑소 도전 중에 첫 번째 공개됐던 엑소 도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밝게 빛나는 조명이 있는 곳에 가면 몸을 녹일 수 있고요. 어둠 속을 배회하게 되면 몸에 한파가 쌓여서 결국엔 얼어 죽게 되는데요. 레이드를 끝낸 시점에서 다시 보니까 초반에 참새를 타고 이동하게 되는 이 스타트 부분이 레이드 시작의 초입 부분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이고 구성적인 측면에서도 어, 제일 처음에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이번 레이드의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이는 데 일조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딥스톤 레이드의 스토리나 내용은 아직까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분위기가 어둡고 얼어 죽을 만큼 추운 이곳을 헤매면서 입구를 찾는 과정이 플레이어들에게 극적인 긴장감과 스릴을 느끼게 해주고요. 어디를 가든 죽음밖에 없을 것 같은 이곳을 헤매다가 입구를 찾게 되는 이 과정이 플레이어들의 몰입감과 유대감을 높여주는 그런 장치로 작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추위를 피해 입구를 찾았다는 안도감을 느끼게 되는 장소가 적진 한가운데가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레이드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여지껏 번지에서 제공했던 레이드들을 돌이켜보면 당연한 얘기지만 출시됐던 모든 레이드들이 협력 플레이, 그러니까 파티원들의 합 또는 호흡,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였던 것 같은데요. 달리 말하면 레이드에서 제공되는 퍼즐이나 기믹들은 전부 파티원들의 협력을 이끌어내기 위한 재료에 지나지 않았던 것 같고요. 특히나 이번 딥스톤 레이드 같은 경우는 파티원들 간의 의사소통과 협력 플레이를 최대한 끌어내지 않으면 클리어 자체가 쉽지 않도록 설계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딥스톤 무덤 일 렘 같은 경우 저하고 다른 한 분 정도는 어느 정도 정보를 알고 갔었거든요. 저도 딥스톤 레이드가 출시되자마자 올라온 일 렘 클리어 영상을 영어 버전으로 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일 렘에서 제공되는 장치들이나 기믹들을 유추할 수 있는 힌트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클리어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일 렘부터 파티원들의 유기적인 호흡을 요구하는 장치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파티원 중에 한두 명이 전투력이 높고 컨트롤을 잘하는 것보다는 모두가 적극적인 자세로 상황에 따라 변화되는 주변 환경들을 살피고 불필요한 움직임과 동선들을 정리해 나가면서 파티원들 간에 충분한 대화를 해야지만 클리어가 가능하게 디자인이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렘은 파티원들 간의 호흡을 맞추기 위한 첫걸음? 뭐 또는 음식으로 따지면 어, 에피타이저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 일 렘에서 알아낸 내용들이 딥스톤 레이드의 마지막까지 나오는 그런 장치나 기믹이 되고요. 앞으로 내용들을 유추할 수 있는 힌트가 되기 때문에 일 렘의 내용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일 렘에서 파티원들끼리 맞췄던 합을 잘 기억하셨다가 이 렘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번에 플레이 해보니까 파티원들 중에 중간에 한 명이라도 변경이 되면 그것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헤딩 팟이라 하더라도 처음 파티가 끝까지 같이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 일 렘을 어떻게 클리어했는지 정신이 없는 상황에서 두 번째 장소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무섭게 생긴 몰락자, 딱 봐도 보스같이 생긴 애들이 보입니다. 드디어 몹다운 몹을 바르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어, 이 렘은 일 렘의 연장선상에 있고요. 기믹이나 내용들이 비슷하지만 동선이 조금 더 긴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렘이 가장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템포가 빨라지는 삼 렘에 가기 전에 약간 쉬어가는 페이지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렇다고 이 렘이 수월하다는 건 아니고요. 당연히 서로 간의 호흡이 안 맞으면 클리어하기 어려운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 렘에서 일 층 파트는 좀 여유로운 편이었거든요. 이 층은 일 층보다 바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왜냐하면 레이드가 한 명이 편하면 다른 누군가는 <laughs> 힘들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일 층에 있던 저는 좀 편했기 때문에 아, 이 층에 누군가는 힘들었겠구나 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이 렘 마지막에 모든 파티원들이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된다는 사실을 저를 포함한 초행이신 분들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스포를 해주셔가지고 그 덕분에 마지막에 가서는 너무 싱겁게 어, 클리어가 되기는 했죠. 이렇게 이 렘을 끝내고 나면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는 길이 나옵니다. 행성간 이동 시 우주선 타고 우주를 이동하는 장면은 저희가 간혹 봤지만 이렇게 우주를 걸어다니는 듯한 장면은 이번 레이드가 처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주변 배경이 멋지고 뭐 아름답고 그건 맞는데 저는 점프에 신경 쓰느라고 주변 환경을 살필 겨를이 없었습니다. 하여튼 저 멋진 곳을 지나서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하게 되면 보스 같은 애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렘부터는 템포가 조금 빨라집니다. 거기다 이 렘까지 큰 줄기를 잃었던 장치들에 더해서 하나가 더 추가가 되거든요. 이 부분에서도 초행자분들끼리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해결 방법을 거의 찾아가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또 스포를 <laughs> 하셔가지고 어, 기억은 안 나지만 자잘한 힌트들을 파티원들에게 알려주는 바람에 헤매이는 시간이 줄어들긴 했는데요. 저는 스포를 통해 클리어가 됐다는 <laughs> 점 때문에 어, 완벽한 헤딩팟이 아니어서 그 부분이 좀 찝찝함으로 남기는 했습니다. 어찌됐든 삼 렘에서는 삼 렘 장소에 처음 도착했을 때 느꼈던 것과는 좀 다르게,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 예상했던 것과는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삼 렘은 파티원들끼리 탁구를 치듯이 템포가 좀 빨라지는데요. 클라이막스로 다가갈수록 배경음이 바뀌고요. 파티원 모두에게 긴박한 느낌을 주면서 플레이어 모두가 느낄 수 있는 긴장감을 선사해줍니다. 저는 처음 삼 렘 장소에 도착했을 때는 앞에 보이는 보스를 처치하는 게 목적인 줄 알았는데요. 삼 렘 마지막에는 보스를 쫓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쫓기는 것인지 알 수 없는 그 상황 끝에 클리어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되죠. 사렘을 처음 시작하게 되면 보스가 모습을 보이면서 나 잡아봐라 뭐 요런 느낌으로 시작을 합니다. 예. 사렘은 마지막 단계인 만큼 여지껏 경험했던 모든 단계들에서 나왔던 장치들과 기믹들이 총 출동을 하고요. 거기다 삼 렘보다 한층 빠른 호흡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듯이 레이드 진행 자체가 파티원들의 실수를 계속해서 유도해내고요. 여섯 명이서 적절한 타이밍을 맞춰가면서 트랩들을 하나씩 제거하지 않으면 여지없이 니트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죠. 그렇기 때문에 클리어했을 때 느낄 수 있는 성취감과 만족도가 더 높은 아주 완성도가 뛰어난 레이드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솔로 플레이나 던전 또는 황혼전에서는 느낄 수 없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재미를 선사해줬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거기다 클리어할 때마다 제공되는 딥스톤 레이드만의 보상도 얻을 수 있어서 그 기쁨이 더 컸던 것 같고요. 클리어를 하고 나서도 레이드의 감흥과 클리어를 했다는 흥분이 가시지 않아서 파티를 해체하거나 게임을 떠나는 것이 <laughs> 망설여질 정도로 어, 감동적이었습니다. 예. <laughs> 사넴에서도 마찬가지로 저를 포함한 초행분들이 캐치하지 못했던, 플레이 시에 알아채지 못했던 기믹이 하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사소한 부분이었지만 이걸 모를 경우 클리어하는데 상당히 큰 걸림돌이 될 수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또, 어, 트림님께서 자신도 모르게 다급한 마음에 스포를 하게 됩니다. 저런 작은 그리고 소소한 부분까지 파티원들과 함께 알아내고 싶었지만 클리어가 바로 코앞이라는 조급함 때문에 모두가 캐치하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어, 트림님의 스포 덕에 그나마 빠르게 클리어가 <laughs> 됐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 찝찝함이 또 남았습니다. 예. <laughs> 하지만 트림님을 탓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는 걸 뻔히 지켜보면서 그 긴 시간 동안 입 꾹 다물고 인내하는 것이 문제를 해결하고 찾아내는 것보다 더 힘들거든요. 오죽하면 임금님귀는 당나귀귀라는 <laughs> 이야기가 있겠습니까? 트림님은 자신도 모르게 스포가 툭 튀어나왔었는데요. 그래도 정말 잘 참으신 것 같아서 레이드가 끝난 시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 어, 정말 대단하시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 일에 걸친 외솔모 클랜만의 첫 레이드 클리어 영상이었고요. 시간상으로는 총 열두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요. 플레이 중 양념처럼 첨가된 스포일러 덕분에 열두 시간밖에 안 걸린 것 같고요. 아무런 정보도 없이 시작했다면 시간이 더 필요했을 수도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경험을 통해 느끼게 된 점이 raid day one은 정말 상상외로 힘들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파티원들 간의 호흡과 피드백만 좋다면 오히려 스포를 통해 클리어하는 것보다 더 빠른 클리어도 가능할 것 같다 라는 느낌도 동시에 받았습니다. 그만큼 번지에서 제공하는 레이드는 팀원들의 호흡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초행파심에도 불구하고 삼 일 동안 저와 함께 도전해주신 캐년 러버님, 키드님, 레몬님, 작은 별자리님, 포키우투님, 세끈빠끈일님, 별을 보다님, 마징가님, 타입 알파님, 트림삼삼오오님 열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도 빼먹을 뻔했는데요. 그 저 밑에 구독, 좋아요. 예, 요거는 사랑이죠. <laughs> 됐다. 끝날 것 같은데?
어, 저 죽었습니다. 코인 있으신 분?
타노스 타노스요? 트림 타노스요?
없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깼다 이거.
딜, 빡딜.
깼어! 어? 아, 총알이 없다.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일, 이 번 쪽, 일, 이 번 쪽, 일, 이 번 쪽.
와.
깼어, 깼어! 뭐야, 깼어!
나이스.
와!
<laughs> 나이스!
야, 씨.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깼어!
야, 결국에 깨네.
아.